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16일 금요일 12시 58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12시 58분입니다. 이곳은 충주입니다. 출장 온 김에 혼잣말 산책 찍으려고 하고요. 날씨가 좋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슬슬 걸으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혼잣말 산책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잣말 산책은 이드치연구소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지경주가 혼잣말하면서 산책하는 영상입니다. 2024년이 시작된 지 이제 두 달째 되어갑니다. 요즘은 매주 목요일마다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은평구에 거주 중인 정신장애인 대상의 심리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사소한 드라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커뮤니티에 사소한 드라마를 하게 되었다고 제가 공지를 올렸었습니다. 총 5회기 진행인데 어저께 3회기 진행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2회기 남았고요. 여기서 사소한 드라마라는 제목은 사이코드라마 그리고 소시오드라마 이 두 가지를 접목해서 사소한 드라마, 사회심리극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심리사회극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렇게 작명을 했습니다. 이건 제가 작명하진 않았고요. 담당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작명하셨는데 작명을 잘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기 은평구 주민입니다. 그래서 같은 은평구 지역사회 주민으로서 병원이 아닌 병원 밖에서 지역사회 복지관에서 심리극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요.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자연스럽게 심리극을 즐기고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당사자들의 모습에 감동했고, 복지관에 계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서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도움을 주셔서 늘 풍성하고 감사한 심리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소 당사자를 위한 당사자 중심의 심리극을 늘 생각해 왔기 때문에 언젠가는 정신장애인 당사자가 당사자를 위해 직접 진행하는 이런 심리극도 가능하겠다, 저는 생각을 해왔거든요. 요번에 사소한 드라마 진행하면서 좀 더 빨리 실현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사소한 심리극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당사자 중심의 심리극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진행해야 되겠다, 그리고 노력해야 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사소한 심리극에 함께하고 계신 당사자 여러분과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 사회복지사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전에 저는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내가 생각하는 심리극의 대중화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저는 심리극의 대중화는 지역사회 병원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지역사회 복지관이 중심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만 복지관은 장소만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전반적인 심리극 운영을 담당해야지, 이왕이면 심리극에 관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심리극에 대한 조언과 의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와 연결된 그런 분께서 심리극 운영을 담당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비용 부담과 심리극의 오남용을 줄이면서 안전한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병원 안에서든 병원 밖에서든 심리극을 이용한 장사에 강한 반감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가급적 내가 거주하는 지역사회 안에서 거리 부담, 비용 부담, 의료 기록에 대한 부담 없이 안전한 심리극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희망합니다. 2년 전부터 지역사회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심리극을 담당해왔고, 그러면서 심리극의 대중화가 지역사회 복지관에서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었는데, 지금 진행 중인 서부장애인 종합복지관처럼 복지관에서 심리극 의뢰가 오면 일정만 맞으면 기꺼이 응하려고 합니다. 최근 어느 병원에 근무 중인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이메일을 통해 심리극 진행에 대한 도움을 요청하셔서 짧게나마 제 의견을 담아서 회신했었는데, 이번 혼잣말 산책 시간을 통해 이메일 내용 일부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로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신 이메일 잘 읽었습니다. 심리극을 준비하고 진행하시느라 노고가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참석자 높이기, 심리극 주제, 도움이 될 만한 심리극 영상, 심리극을 배울 수 있는 곳, 이렇게 네 가지 주제로 나눠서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이드치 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석자 높이기. 지금 제가 심리극을 진행하는 국립정신건강센터의 경우 참석을 원하는 분만 참석비를 지불하고 심리극에 오시기 때문에 참석자를 높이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심리극에 참석하시는 분 모두가 꾸준히 참석해 오신 분들이고, 심리극에 참석할 때마다 주인공이 되지 않아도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배움이 되고 재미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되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표현할 기회가 주어지고, 보조자, 조연배우, 보조자가 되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 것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어서 계속 참석하게 된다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처음 이곳에서 심리극을 진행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참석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참석자를 높이려면 심리극이 재미있다, 심리극을 통해 배움이 된다, 심리극에 참석하면 힘이 되고 위로가 된다, 이러한 것들이 다른 집단 프로그램과 구분되는 심리극만의 차별적인 장점이 된 것 같고, 이러한 장점이 지금 근무하고 계신 낮병원 회원들에게 잘 전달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특히 심리극은 극, 드라마이기 때문에 연극에 관심 있는 분들이 더 재미있게 참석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심리극의 사회기술 훈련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심리극 진행자이면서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특기를 반영할 수 있다면 나만의 독특하고 의미 있는 심리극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심리극 주제. 주제를 정하면 보다 신속하게 주인공을 정하고 이야기를 극화하기 쉬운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주제 없이 그때 그날 당일 주인공에 따라 주인공의 이야기에 맞춰서 진행합니다. 심리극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주제 없이 진행하는 것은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주제를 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참가자들에게 주제를 물어보고 의견을 모아서 정해보는 것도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3번 심리극을 진행한다면 월요일에는 시사를 주제로 뉴스를 연극으로 옮겨볼 수도 있고, 내가 만약 뉴스 속 인물이 된다면 이러한 주제로 연극을 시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요일에는 개인적인 추억을 주제로 추억을 극으로 옮겨보면서 좋았던 추억은 더 의미 있게 연극으로 꾸며보고, 안 좋았던 추억은 지금이라도 새롭게 내가 원하는 이야기로 바꿔보는 연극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요일에는 다수가 아는 영화나 연극이나 드라마, 책에서 읽을 수 있는 이야기를 주제로 한 장면을 가져와 연극으로 옮겨보고 재현해보고 내가 원하는 이야기로 바꿔보는 연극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연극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선 안에서 진행하고 참가자들의 흥미를 반영해 보면서 이 연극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에 조금씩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쉬운 연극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경험과 이론과 생각을 접목해 보면서 나만의 심리극을 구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9년 전까지 낮병원에서 12년 정도 근무하면서 심리극과 연극치료를 고루 적용해 시도해 보았고, 그 경험이 지금은 마르지 않는 셈이 되어 이드치연구소를 운영하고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활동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도움이 될 만한 심리극 영상. 유튜브를 검색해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드치연구소 외에도 심리극을 다루는 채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 메뉴에 있는 재생 목록에서 심리극에 가까운 심리극은 심리극 감각을 익히는데 도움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례라든지 의사소통이라든지 비블리오 드라마를 살펴보시면 극화 작업을 시도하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심리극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병원에 근무하시는 분들께 한국임상예술학회를 적극 추천합니다. 이곳은 정신의학과 전문의, 정신건강 전문요원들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한국 사이코드라마 소시오드라마 학회와 한국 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도 참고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경주식 심리극처럼 선생님만의 독특한 심리극을 위해 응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 경험과 생각이 선생님께 도움이 된다면 기쁘고 영광이겠습니다. 이상 제가 회신한 이메일 내용을 수정 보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이제 혼잣말 산책을 마무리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기회 되는 대로 이곳저곳 다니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상 이야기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혼잣말 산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